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목동고 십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네. 자, 옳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자, 일 번에 한 원자를 구성하는 양성자와 중성자 수가 같으므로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자, 일단 처음과 끝을 좀 볼까? 원자가 전기적으로 중성인 거는 맞죠? 맞아? 근데 이 중성인 게 양성자 수와 아, 플러스 중성자 제로죠, 제로. 이게 같은 게 아니죠. 그죠? 플러스와 뭐가 같아야 돼? 마이너스가 같아야지 중성인 거죠. 누구? 전자수 같아야지, 전자수. 그죠? 양성자수가 아니라 전자수입니다. 전자수. 됐죠? 일 번은 틀렸네. 됐지? 자, 이번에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양이온이 되고, 그죠? 양이온. 될까? 전자를 얻으면 음이온 돼야죠. 그죠? 됐죠? 어, 틀렸죠. 전자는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그죠? 마이너스가 나가면 중성에서 플러스가 되겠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가 들어오면 중성에서 전체적으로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전자 잃으면 양이온, 얻으면 음이온이 되는 겁니다. 자, 갑니다. 밑으로 쭉. 자, 삼 번, 사 번, 오 번까지 갑시다. 자, 삼 번에 비금속 원자 사이에서, 자, 비금속, 비금속 됐죠? 사이에서 전자쌍을 공유하면서, 자, 힌트 좋네요. 그죠? 감사하지, 그지? 됐죠? 이온 결합이 아니라 공유 결합이죠. 공유 결합. 그죠? 틀렸다. 삼 번도. 됐죠? 사 번 설탕을 물에 녹이면, 자, 설탕 됐죠? 공유 결합이지. 전기적으로 중성인 분자 상태이므로, 그렇지, 그렇지. 문제없네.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그렇겠죠. 맞습니다. 공유결합은 일부 예외는 있지만 고체일 때랑 액체일 때랑 둘 다 전기 안 통하죠. 그죠? 어, 맞는 말입니다. 됐죠? 이온결합 같은 경우는 녹이면 이온 상태도 이온. 그래서 전류가 통하는 거고, 그죠? 될까? 그렇게 밑에 갈게요. 마지막 오 번. 탄산칼슘과 이산화탄소는 공유결합 물질이고 산소 분자는 이온결합 물질이다. 자, 헷갈리면 식을 써보면 돼. 자, 써봅시다. 탄산칼슘 씨에이씨오쓰리지. 될까? 이산화탄소 씨오투죠. 산소 분자 오투죠. 비금속들이 공유결합이죠. 공유, 공유죠. 그죠? 금속이죠. 칼슘. 금속과 비금속이죠. 요거는 이온결합. 그죠? 틀렸지. 될까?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목동고 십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맞습니다.